그래서 앞으로 제가 예언을 하는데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락 요인이 생겨요.
여기서 처음 하시는 거죠, 예언?
그죠? 처음입니다, 진짜로.
월부 단독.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필수재인데 이제 허니버터칩을 이제 비유를 하는 거에 대해서 물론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신 거였지만 저런 비유가 이게 맞나?
네. 아, 예, 예. 네네. <laughs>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여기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이게 허니버터칩 얘기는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걸로 이제 비유를 해서 설명하기, 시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했던 거예요. 예를 들면 이겁니다. 지금의 허니버터칩과 그 난리 났을 때의 허니버터칩의 수요 공급이 똑같냐?
초창기. 공급은 같을지언정 수요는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달라요. 근데 공급도 다릅니다.
예. 또 수요가 안 되니까 또 공급도 좀 줄였겠죠?
예, 달라요. 근데 이게 자, 부동산 시장으로 비유를 하자면 지금의 부동산 시장과 2020년 말 21년 초의 부동산 시장은 다르다는 거예요. 과열된 시장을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허니버터칩은 우리가 그 안 겪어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겪어봤으니까 그 겪어본 걸 바탕으로 부동산 시장을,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좀 이해해봐라. 이런 의미로 한 거지, 부동산이 허니버터칩하고 똑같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오해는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 그래서 제가 많은 부분을 비유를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마스크도 갖다 썼고, 지금의 마스크 시장과 코로나 발생 초기에 마스크 대란 시절의 수요 공급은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그리고 정부의 대응도 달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비슷하게, 아, 시장이 이런 상황이 되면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하는구나. 그래서 심리가 중요하다는 게, 시장 상태가 어떤 상황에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수요 공급이 수적인 상황도 달라지지만 질적인 상황도 완전 달라진다.
질적인 상황.
네. 그러니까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보통은 사려고 할 때 꼼꼼히 뭔가를 비교하고 막 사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때 대란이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비교하고 이런 거는, 그죠?
살 수 있는 걸 샀죠.
그냥 달려가서 사는 거잖아요.
그냥 있는 거 사.
있으면, 그죠? 있으면.
맞아요. 네.
그리고 원래 내가 필요한 건 100개예요. 근데 1000개 사죠.
더 사놓죠.
네. 나중을 대비하기 위해서.
맞아요.
이런 식으로 수요의 질적이 적극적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하나 사고 이런 게 아니라 한 사람이지만 이 사람이 또 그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하나 사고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이렇게 수요가 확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허니버터칩 때 그랬어요. 우리가 과자를 사면 10개 사지 않잖아요. 하나 사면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더 먹고 싶으면 또 가서 사면 되고.
항상 슈퍼에 있으니까.
예, 근데 허니버터칩 대란이 일어났을 때 박스로 샀어요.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야. 그 공장을 풀로 24시간 풀로 돌리고 라인을 증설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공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그래도 부족했단 말이죠. 그건 뭐냐면 늘어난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예요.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나서.
그 부동산하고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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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열된 부동산 시장은. 이런 얘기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비유를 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락 요인이 생겨요. 인구 감소.
인구 감소.
이제 세대수도 감소해요.
어,
제가 이제 지금 세대수 감소는 지금 세대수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네네.
제가 이제 예언을 할게요. 세대수 감소합니다.
언제부터?
그건 정확히는 모르죠. 이제 추세로 변하니까. <laughs> 예, 보통 1, 2년 안에 이제 그 추세가 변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인구도 감소하고 세대수도 감소하고 그러면 뉴스에서 전체적으로, 예.
수도권 세대수가 감소한다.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이제 집값 하락하고 맞물리면 인구 감소, 세대수 감소는 이제 중간에 바뀔 수 없는 거예요.
쉽게 바뀌기 어렵죠. 예.
굉장히 오랜 기간 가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부동산에 대한 그 어떤 이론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확립이 안 된 사람들은 이제 그 요인에 쉽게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세대수가 줄어들고 있는데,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데, 집값이 올라? 그러면은 중간에 집을 버틸 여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 보통은 인구수는 좀 줄긴 하고 있지만 뭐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 광역시도 세대수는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어찌됐든 집의 수요는 인구가 아닌 그런 세대수와 연결이 되니까 그래도 집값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세대수 또한 1, 2년 안에 줄어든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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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통계치를 보면 세대수,
여기서 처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디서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예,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처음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세대수 줄어든다는 얘기, 너무,
네.
네.
처음 얘기하는데 세대수도 줄 수밖에 없는 게 통계치를 보면 이제 한 세대당 인구 2.1인, 2.1인.
네.
그러면 지금 거의 부부만 살고 있다는 얘기.
네, 그 세대수 인구당도 계속해서 줄어들고도 있긴 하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 준다는 거는 가정이 완전 해체된다는 거죠.
음,
이혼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세대수 증가의 원인을 좀 다르게 보는 사람이에요.
음. 일반적으로는 1인 가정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분가를 한다거나 결혼을 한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또 다른 세대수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억지로 분가한 집도 꽤 많다라는 거죠.
억지로 분가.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집값이 상승하잖아요. 상승하는데 자, 집에 장성한 세대 아들이 같이 3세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집을 하나 더 사고 싶어요.
명의 문제 때문에.
그렇죠.
아,
세대를 분리하면 명의를 분리하면서 세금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렇죠. 또 1주택자로 혜택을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일부러 분가한 세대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
인위적인 분가가 있었다.
그래서 지역 구분할 거 없이 다 세대수가 늘어난 게 다 지금 거의 다 상승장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집들이 이 가구수 분리하기 일부러 분리를 하는 거죠.
네.
이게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자연적인 게 아니고 인위적인 분리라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게 어떤 상황이 이제 반대 상황이 되면 인위적으로 합쳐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네.
집을 팔고 어머니 집으로 들어간다든지. 그러면 세대수가 감소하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 세대수 증가하는 게 그런 인위적인 증가수가 상당히 이미 많이 돼 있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거의 이제, 예, 거의 풀에 다른 거죠. 지금 2.11의 인이라면 1세대 1가구당 2.1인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면 거의 이제 풀에 찼다는 거죠. 풀. 그러면 이제 풀에 차면은 항상, 예, 꺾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값 하락이 이제 같이 맞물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값 하락이 되면 이제 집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팔려고 이제 노력하잖아요.
네네.
팔려고.
네.
그럼 팔면 뭐예요? 그럼 그냥 집으로 들어가는 거죠. 젊은 세대도 혼자 살고 있으면 굳이 지금 금리 인상되고 막 하는데 내 비용을 월세로 살면서 오피스텔에 살면서 막 늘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어머니 집에 들어가면 내 생활비 안 들어가. 그러면 월급 아끼고 내 시드머니를 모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선택을 하는 거죠.
아, 근데 그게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도 다 지금 이미 그렇게 돼 있는 상태다.
다, 예, 다 똑같이. 예. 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예언을 하는데, 예, 인구수뿐만 아니고, 그죠.
네. 지금 여기서 처음 하시는 거죠, 예언?
처음입니다. 진짜로.
<laughs> 월부 단독.
네.
<laughs> 대부분의 그런 전문가분들은 데이터를 가지고 말을 하는데 소장님 같은 경우는 좀 심리에 좀 이렇게 중점을 두시고 심리를 가지고 부동산을 바라본다.
<laughs> 네, 네. 네.
이런 면에서 또 어떻게 보면 좀 의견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도 데이터 가지고 합니다. <laughs> 아니, 이 시장을 분석하는데 데이터가 기반이 없이 뇌피셜만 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러면 완전히 산으로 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시장을 분석하고 또 맞출 수 있는 거는 기본적인 데이터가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데이터 전문가들하고 좀 다른 점은 데이터의 지금 문제점과 더 중요한 요인이 없나 이런 것들을 더 이제 준비를 해서, 근데 저는 지금 데이터상으로 표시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더 저한테는 시장을 분석할 때 더 중요한 요인이라는 거예요.
아, 음. 왜냐면 데이터로만 시장을 확진을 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참 신기한 게 데이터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데이터 전문가들이 시장이 완전히 전망이 지금 상반되어 있어요.
음,
어떤 분들은 계속 상승한다. 어떤 분들은 하락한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데이터를 사실 기반으로 한다라면 데이터가 완전히 정확하고 이게 예외가 없다라면 데이터 전문가는 진단이 약간씩은 차이 날 수 있겠지만 비슷해야 되거든요. 근데 완전히 달라요. 그러면 뭐냐? 이거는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은 데이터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바로 접합을 했을 때 그게 정확한 시장 분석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데이터가 사실은 뭔가를 조정을 해야 될 게 많다라는 거죠. 해석을 해서 해야 될 게 많은 거죠. 근데 해석 과정에서 약간의 자기 논리나 자기 감정이나 이런 게 들어갔을 때 이게 굉장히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예요.
음, 아. 똑같은 데이터를 보더라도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결론을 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가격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대표적인 게 부동산원에서 발표하는 매매가격 지수가 있고 KB부동산에서 발표하는 KB부동산 지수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달라요. 특징이 다릅니다. 그래서 부동산원에서 하는 거는 이제 그 실거래가 중심이고 KB 같은 경우는 호가 중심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들면 지금은 이제 하락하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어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매도자들이 거의 담합을 해요.
어,
담합을 해가지고 호가를 확 올려버립니다. 호가를 실거래가가 예를 들어서 10억이면 매물 다 15억 정도에 만약에 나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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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매수자들은 그냥 너무 비싸니까 안 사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이런 게 지수로 어떻게 이제 나타나냐? 부동산원의 지수는 이게 반영이 잘 안 됩니다.
안 되겠네요.
안 되는데 KB 지수는 올라가는 걸로 나와요.
실거래가 되지 않았으니까.
호가가 올라가 있으니까.
아, 아.
그래서 하락장인데 불구하고 상승의 그 흐름이 나타나는 그런 아파트들의 KB 지수가 나와요. 사실 이게 상승장에서는 KB 지수 쪽이 조금 더 이제 그 시장 분위기를 더 반영을 잘해요. 왜냐하면 호가가 이제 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매수자들은 사실 막 쫓아가서 사기 어렵거든요. 그러면 당분간은 거래가 안 일어나요. 그럼 부동산원은 이걸 반영을 못 하거든요.
그쵸. 거래가 안 일어났으니까.
예, 근데 KB 지수는 이걸 반영하면서 올라가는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런데 이제 하락장이 되면 반대 상황이 돼요. KB 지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간 부풀려진 측면이 많이 나타나게 돼요. 근데 이거를 구분해서 적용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이걸 아예 안 쓰는 분들도 있어요.
보통 저희가 볼 때 실거래가도 물론 중요하게 보긴 하지만 일반인 입장에서는 KB 그 평균 시세로, 왜냐면 그걸 기준으로 대출이 나오니까 그걸 더 이렇게 중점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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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중점적으로 보는데 전환되거나 하락 시점에는 어떻게 되냐면 호가가 높아요. 항상 실거래가보다 높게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동산들이 얼마만큼 내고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가잖아요. 그래서 거래되는 거는 급매물이 거래돼요. 호가보다 항상 낮은 거. 그러면은 KB지수에 있는 호가 기준으로 하면 항상 떨어지는 가격보다 우리가 체감하는 떨어지는 실거래가 가격보다 높아요. 예. 호가 기준들이 높게 있으니까 높게 버티거든요. 나머지 매물들은. 그런 식으로 상승장과 하락장에서 시장 분위기를 조금 더 정확하게 적용되는 지수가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그냥 자기 필요한 데 갖다 쓰는 거죠.
맞아요.
유리한 쪽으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전세 관련된 지수나 이런 것들, 지금 사실 전세 실거래가는 이번에 임대차 3법 때 처음 적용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거래가가 제대로 된 건지 아닌지.
그죠.
예.
그전에는 실거래 신고를 안 했어도 됐었죠.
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어떤 아파트 가보면 전세 그 실거래가가 아예 없는 아파트도 있어요. 그 아파트는 진짜 신기하게 아예 신고를 아무도 안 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예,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빠지면 지수에 빠지는 거잖아요. 그럼 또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데이터가 주식이나 뭐 다른 경제 데이터들처럼 정말 세밀하게, 예, 촘촘하게 그냥 대입만 하면은 모든 걸 알 수 있는, 예, 그런 데이터가 아니에요. 그래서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추세거든요. 추세. 근데 우리가 부동산 데이터를 분석을 할 때는 약간 정적인 개념이 들어가요. 정적인. 지금 시점. 프리미엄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프리미엄 어떤 아파트가 있는데, 예, 프리미엄이 5천만 원 붙어 있습니다.
분양권 프리미엄? 네.
그 3억이에요. 분양가는 3억인데 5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5천만 원 붙어 있는 이 프리미엄이 앞으로 떨어지는 추세로 갈까요? 아니면 올라갈까요?
그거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5천만 원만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은 분양가보다 많이 붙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만 생각하면, 올라갈 수도 있는 좋은 아파트일 수도 있겠네. 분위기 좋은. 근데 다른 게 전을 봐야 돼요. 전을 봐야 되는 게, 만약에 이 아파트가 프리미엄이 2억까지 올라갔다가 5천이 됐어요. 그러면 얘는 앞으로 떨어지는 추세로 가는 거죠.
그러네요.
근데 예, 그 전에는 얘가 프리미엄이 없다가 지금 5천이 됐어요. 그럼 얘는 올라가는 추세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은 추세의 흐름으로 봐야지 지금 숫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데이터 전문가 중에 이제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이 있고 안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미분양이 났을 때 대구에 미분양이 처음 생겼을 때 무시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대구가 미분양이 2만 개였는데 지금 100개 생겼다고 이게 무슨 아무 영향 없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늘어나는 추세에 100개였다라는 거예요.
어,
데이터를 분석을 할 때 해석의 여지가 굉장히 많고 추세 중심으로 이제 봐야 되는데, 사실 데이터 분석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추세 중심으로, 주식 같은 경우는 차트가 이렇게 착 있어서 추세를 볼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가격 지수 말고는 나머지들은 추세 중심으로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어요. 추세 중심으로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훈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할 때 오류가 생길 여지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